승리만이 전부다!
이게 승리로 이어지는 바람소리야. 서로는 필요 없어. 자, 듀얼하자.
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을 똑똑히 맛보여주지.
듀얼!
듀얼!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이 효과는 나의 듀얼이다! 마법카드 발동! 사이버 리페어 플랜티! 몬스터 효과 발동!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승리만이 전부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노바! 사이버 드래곤 노바 효과 발동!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덤벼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카드를 엎어놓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 드로우! 언제 어느 때든 어떤 상황이든 눈앞에 기회가 있으면 잡아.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나타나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어설프기 짝이 없군. 몬스터 효과 발동! 헛수고야, 헛수고야, 헛수고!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어설프기 짝이 없군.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함정 발동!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어설프기 짝이 없군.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필드 마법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난 이걸로 turn end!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효과 발동! 지속 함정 발동! 배틀이다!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로 공격!
아니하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효과 발동! 날려버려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아니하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자, 간다! 나의 턴 드로우! 언제 어느 때든 어떤 상황이든 눈앞에 기회가 있으면 잡아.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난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타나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배틀이다! 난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윽! 약해.
난 플레이어를 다이렉트 어택!
지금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함정 발동! 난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좋아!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지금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이게 승리로 이어지는 바람소리야. 난 이걸로 turn end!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지속 함정 발동! 마법카드 발동! 사이버 리페어 플랜티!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아니야구나. 리버스 카드야. 함정 발동!
놓치지 않겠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러면 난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 Draw! 언제 어느 때든 어떤 상황이든 눈앞에 기회가 있으면 잡아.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필드 마법 발동! 배틀 좋아! 몬스터로 direct attack!
호호호, 바로 이거다. 이 고통이야!
<laughs> 각오는 됐지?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이것이 바로 강함만을 추구하며 듀올을 해온 자의 말로다.
언제 어느 때든 어떤 상황이든 눈앞에 기회가 있으면 잡아! 라고.